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블리츠 이제 원래도 뚜벅이랑 물몸 상대로 자주 나왔지만 천상계 기준 잘 안 나오던 챔프, 이번에 이제 버프도 먹어서 많이 나오는 챔피언들이 이제 룰루 쓰레쉬잖아요. 아까 일, 이 이 가장 이제 픽률 높은 순으로 내가 정리한 거거든. 픽률 가장 높다 보니까 자주 나올 거 아니야. 이런 애들 상대로 카운터를 쓸 수 있어요, 블리츠를. 이제 카운터, 내 손, 이제 우리 팀 이즈리얼 탱커가 이제 카운터고, 이제 쓰레쉬 룰루 상대로는 되게 좋다. 블리츠를 픽했는데 우리 팀 원딜이 이즈리얼 고르면 이제 dodge하세요. dodge하고 자기 티어가 이제 그마나 이제 챌린저다, 그럼 dodge 안 해도 돼. 근데 그 티어가 아니면 믿지 말고 알리 레오나 같은 이제 탱커를 끌어버리면은 <laughs> 보이시죠? 어, 살면서 먹은 욕 그날 다 먹기 때문에 어, 탱커를 끄면 안 돼요. 자, 우리 원딜 옆에서 말파이트 끌거나 그러면 진짜 나 이즈리얼 싫은데? 나 블리츠 할 건데? 형, 나 블리츠 할 거라 이즈 밴하고 싶어.
Nope.
안됨 이러는데? 내가 블리츠일 때 뭐라고 했죠? 우리 팀 원딜 이즈 고르면 dodge하라고 했죠. 이거 내가 dodge 해야 되나? 내가 dodge하라고 했는데 내가 dodge 안 하면 너무 내 실력으로 하는 거잖아. 강의가 안 되지 않을까? 이즈랑 하면 어떤 사태가 벌어지는지를 보여주는 것도 좋은 교육이 될 것 같다고? 오케이, 확인. 블리츠면 보통 요새 여진 아니면 봉풀주긴 하거든? 일단 마오카이 같은 경우도 이제 탱커라 블리츠 카운터를 쓸 수 있거든요. 일단 해봅시다. 블리츠는 이게 펀치가 세기 때문에 에이디 타곤산이 좋아. 얘들 엠베가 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가 이 뭐야 마공전멸이기도 하고 이거 우주적 통찰력이라 마플 빼도 개이득이거든요? 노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렇게 난 일부러 마플 빼는 거예요. 왜냐면 나는 플래시가 있거든. 플래시를 써도. 렌즈로 바꿔오면 애쉬는 뚜벅이라 되게 까다로울 거야. 애쉬가 계속 접근이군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마오카이는 우통 나랑 똑같이. 이러면 그냥 오사공으로 재면 돼요. 우리 원딜이 이즈리얼이어도 상대방 원딜이 애쉬에다가 노플이니까 라인전은 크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애쉬는 푸시가 좋으니까 우리가 라인을 미리 밀어, 밀어넣는 거고.
퍼스트 블러드.
빼, 빼. 내가 피 많으니까 먼저 때려주는 거예요. 계속. 계속 먼저 때리는 거예요. 이게 마오카이가 플래시를 볼 수 있거든. 플래시 간 건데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꿀? 이랩 찍어.
아, 오케이, 기합 넣어주고. 까비 까비. 상대방 조합이 저런 조합이면 신속신을 가면 좋아요. 애쉬가 슬로우 천지죠. 마오카이도 슬로우 있고 카서스도 슬로우에다가 파랑스마까지니까 거기다 탐켄치도 슬로우, 제이스도 슬로우가 있어. 저런 조합에 신속신 안 가면 바보야 바보. 아 그리고 블리츠는 초반에 이거 사주면 좋아. 사파이어 수정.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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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블리츠는 마나 많이 달아서 초반에 사파이어 수정 가면 되게 좋아요. 패시브랑도 잘 맞고 이거 올리면 그냥 체력템 올린다고 보면 돼. 이따가 이거로 이제 빙하의 장막 가면 돼요. 지크의 융합까지는 바로 안 올려도 돼. 그냥 빙하의 장막만 들고 있다가 프아를 가던지 거기서 이제 상대방 잘 큰 거에 이제 좀 유동적으로 바꿔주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심히 들어가고. 내가 최대한 애쉬궁을 맞아주면 좋은데 이러면 맞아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거 이즈가 맞으면 좀 변수니까 내가 최대한 맞아줘야 돼. 미리 생각해야 돼. 미리. 미리 생각하면 이런 대처가 돼요. 기다려. 금방 멀어. 그렇지, 궁으로. <laughs> 아, 이즈 실화냐? 정화를 들고 정화를 들고 내가 미친 척하고 애쉬궁을 맞은 다음에 싸움을 걸면 좋지 않을까? 간다. 간다. 나는 미친놈이야! 끌어!
학살 중입니다.
<laughs> 봉풀즈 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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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온다. 오. 잘 참았다, 제이스. 안 참았으면 죽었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조심 들어가지고. 나 빛의 망토인데? <laughs> 야, 친구야, 힐 써라. 아. 나 빛의 망토라 점화 걸면 카서스 큐 웬만하면 안 맞죠? 아, 뭐 온다. 나 맞아줄게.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학살 중입니다.
조심 들어가고. 이번엔 못 참았네? <laughs> 이번에도 참았어야지, 제이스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철각궁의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깝다.
더블 킬.
아, 힐도 있었구나. 아, 근데 힐 아끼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솔라리? 피읍, 피읍, 피읍. <laughs> 겁나 센데? 식, 아, 아까비. 아, 아, 우리 원딜 괴롭혀서 나도 괴롭힐라 했는데.
적은 전장의 화신.
뽑기, 이 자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뭘 밟아줄게.
더블 킬.
으, 아, 으, 아, 으, 아, 으, 아, 으, 아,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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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 이리 와, 이씨. 아, 아, 아. 켄치야, 먹고 끌리면 어떡하니? 먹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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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버잖아. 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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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우. 오, 다행이다. 돈 모아서 그냥 구원 살까? 그래야 될 것 같아. 이거 사백 원 벌, 번 다음에 그냥 구원을 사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개빨라.
도저히
그거야. 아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많이 유리하다고 하기 좀 애매하긴 한데 그냥 유리한 것 같아. 적당히. 질 수도 있긴 해. 카서스가 그런 픽이라 좋은 픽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즈큐 너무 아쉬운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냥 아크샨 죽인다고 생각하고 구원 아낄걸. 구원 아끼는 게 훨씬 좋았겠다. 뭐야, 탐켄치가 이거 살려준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친, 이거 어디까지 따라와.
적에게 당했습니다.
에바다. 우리가 오레이드라 질 수도 있겠다. 이젠 불리하다. 아깐 유리했는데. 노플.
아군이 당했습니다.
데미지 뭐냐? 구원 덕에 살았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쉽게야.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욕먹자 얘들아.
제압되었습니다.
욕먹자. 아니 카서스랑 애쉬 둘 다 끌어야 이기네. 또 아슬아슬하게 이기네. 애쉬궁이랑 마오카이 스킬 대신 맞아준 다음에 정화로 도망가야 되거든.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적을 처치,
나이스. 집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바다용이랑 피 잘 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잭스 박은 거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잭스 어디 가서 텔 탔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하, 제발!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패배.
와, 근데 블리츠로 이렇게 해도 못 이긴다. 이래서 이즈리얼이랑을 할 때는 dodge를 하는 게 맞지 않나. 블리츠가 아무리 잘해도 뭔가 이즈랑은 시너지가 없어. 내가 잘해도 얘가 잘해야 돼. 잘 큰 것만큼의 약간 캐리력이 없잖아. 인정? 이게 사미라였어 봐. 카이사였어 봐. 그냥 다 잡고 다녔지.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서폿은 희튜브.